이십삼 년형 멀티스트라다 V four S 할인받아서 구입한 만큼 튜닝 옵션까지 싹 해놓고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혜자스럽게 판매하겠습니다. 멀티스트라다 V fors 신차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다시 안 올 이 바이크의 가격부터 바이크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시고 구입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는 딱 한 대뿐. 안녕하세요, 파라드림 박범수입니다. 저희 파라드림 채널에 업데이트되는 가장 최신 바이크 소식을 확인하시는 방법. 첫 번째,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세 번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파라드림 채널에 업데이트되는 가장 최신 바이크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바이크 제가 팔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라드림 오토바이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 진행할 바이크, 짜잔! 아우, 블링 블링. 오늘도 최고의 바이크 리뷰와 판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현재 보고 계신 이 바이크는 두카티의 멀티스트라다 V fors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등록을 했습니다. 어? 등록한 지 약 두 달밖에 안 됐네? 그렇습니다. 이 바이크의 제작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그런 이 바이크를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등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에 많은 브랜드에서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식 지난 모델을 파격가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바이크의 차주분께서도 할인된 가격으로 이 바이크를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이크의 차주분께서 이 바이크의 할인된 금액도 함께 판매 금액에 적용을 시켜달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이 신차에 튜닝들만 이렇게 해놓고 천 킬로미터 점검 정도만 받아놓은 오늘의 멀티스트라다 V fors 이 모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모델 구입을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최고의 조건으로 이 바이크를 구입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거두절미하고 본격적으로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V fors 모델을 만나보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와 판매 진행할 바이크, 두카티의 멀티스트라다 V four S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제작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하지만 등록을 이십사 년 사월에 했기 때문에 warranty 기간이 아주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총 주행 적산거리는 이천팔백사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신차와도 같은 바이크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 두카티의 멀티스트라다 V four S, 전 세계를 대표하는 어드벤처 계열의 두카티 브랜드의 어드벤처 계보를 잇는 멀티스트라다 계열에서 그 중에서도 V foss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두카티에서는 최초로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채택되어진 모델이 되겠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 사각지대의 불안 요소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이 바이크의 양쪽 미러 위쪽에는 사각지대 감지 기능이 있어서 측후방에서 차량이 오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안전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이 엔진, 수냉식이고 포 스트로크 사 기통 엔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많은 분들께서 이 주택 밀집 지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바이크를 타실 때 이른 아침에 투어를 나가기 위해서 나오시는 분들, 이 배기음 소리가 좀 커서 끌바로 나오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인 이 모델의 장점이 있습니다. 사 기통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바이크 기본적으로 N단 또는 클러치를 잡았을 때는 사 기통 중에 이 기통만 활성화되어 연비 효율도 극대화시키고 소음 걱정도 줄여주는 그런 다이나믹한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바이크 출고 시의 컬러는 그레이 컬러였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바이크 전체 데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스크린서부터 모든 비도장면까지, 그리고 삼박스까지 전부 다 이 데칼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어서 멀티스트라다 두카티의 레드 컬러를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멋진 추가 옵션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배기량은 천백오십팔 씨씨의 수냉식 포 스트로크 사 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과하지도 않게 적당하게 잘 빠진 이 바이크의 중량은 이백사십삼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착좌했을 때 내려다 보이는 이 바이크의 연료 이십이 리터의 연료를 채워 넣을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어드벤처 모델인 멀티포포즈 장르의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V four S 모델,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팔백사십 밀리미터의 시트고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직접 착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백사십 밀리미터의 시트고, 제 키가 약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착좌했을 때 발 착지성 이렇습니다. 자, 팔백사십 밀리미터이긴 하지만 이 바이크의 연료 탱크에서 시트 안쪽까지의 이 폭이 좁은 편이기 때문에 착좌하셨을 때 착 무릎 안쪽으로 시트 폭이 딱 붙기 때문에 체감상의 시트고는 팔백사십 밀리미터보다는 조금 더 낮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시트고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드벤처 계열, 멀티포포즈 계열에서는 또 이렇게 스탠딩 자세를 많이 취하곤 하지요. 이 멀티스트라다 V four S에서 자, 이렇게 스탠딩 했을 때는 예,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요철 구간도, 그리고 이 바이크 임도 또는 뭐 비포장도로에서도 이 라이더의 진동을 최소화해 줄 수 있는 자, 이 스탠딩 포지션으로 이렇게 서서 바이크 라이딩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트의 재질이나 그리고 이 착좌감은 아주 편안하게 느껴지는 정도의 시트고와 시트 포지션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머플러 사운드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 이 바이크 정차 중에 머플러 사운드와 또 출발하고 운행 중에 머플러 사운드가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감안해 주시면서 머플러 사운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 판매 진행하고 있는 멀티스트라다 V four S 모델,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바이크의 외관 컨디션 그리고 추가 옵션 사항의 소모품까지 하나 하나 하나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바이크의 특징과 외관 컨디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바이크 스마트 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마트 키를 소지를 하고 파워 버튼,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멋지게 예, 세레모니와 함께 육 점 오 인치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뭐 양쪽 핸들에서 여러 가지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 이 전면부에 있는 라이더 센서를 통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한 주행할 수 있는 옵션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후면부에 위치한 이 라이더 센서를 통해서는 미러 안쪽으로 위치해 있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측후방의 사각지대 경고를 알려주는 램프 등이 장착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한 주행하실 수 있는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S 모델에는 전자식 skyhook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안락하고 편안한 주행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순정 티피엠에스 장착이 되어 있어서 타이어 공기압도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추운 날씨에는 엉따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외관 확인해 보시면은 전면부 보셔도 이 바이크는 좌꿍 우꿍 없고 사고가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이크 우측면부터 보시겠습니다. 바이크 우측면 보시면은 자, 아주 멋스럽게 full decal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엔진과 오른쪽 예, 사이드 pannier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 보시면은 예, 사이드 panier의 후면부 데칼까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이크의 좌측면을 보셔도 어느 곳 하나 예, 흠집 없는 아주 깨끗한 바이크 외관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바이크의 추가 옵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 전반적으로 아주 멋진 full decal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우측면이고요. 전면부, 그리고 front fender, 그리고 측면에 이런 비도 장면들까지 전부 다 full decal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쪽 pannier, top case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데칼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바이크에는 순정 안개등이 장착되어 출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안개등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이 안개등은 구조 변경이 완료되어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시면서 편안하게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은 에스피 커넥트 휴대폰 거치대가 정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이렇게 케이블 유에스비 일구일구 이구 케이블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 시에 정말 필요한 top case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출고된 지 약 두 달 정도 된 이 바이크, 소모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바이크 이천팔백사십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요. 천 킬로미터 점검을 마쳤습니다. 이 멀티스트라다 V four S 모델은요, 데스모 점검이 육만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교체 주기가 만 육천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크 다음 엔진오일 교체 주기 만 육천 킬로미터대의 바이크 입고하셔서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고요. 앞뒤 타이어도 거의 신품 수준입니다. 확인해 보시죠. 자, 정갈 마크가 굉장히 인상적인 이 바이크의 전륜 타이어 보셔도 아주 신차급으로 타이어 마일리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후륜 타이어 역시 신품급으로 아주 넉넉한 마일리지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 판매 진행하고 있는 두카티의 멀티스트라다 V fors 모델, 현재 이 바이크 사용 폐지되어 저희 파라드림 전시장에 전시 중에 있습니다. 이 바이크 직접 오셔서 착좌해보고 이 바이크의 여러가지 확인하실 분들은 아래 나가는 주소로 직접 방문하셔서 이 바이크의 여러가지 이모저모 함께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파라드림 전시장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활한 상담을 위해 방문 전에 방문 예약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이 바이크의 할인된 금액에 또 할인된 금액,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여러분께서 보유 중인 바이크 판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파라드림 저 박범수에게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소중히 다루고 최선을 다해 팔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